자. 허.
모든 치코들이 앉아서 지켜볼게. 화이팅!
아, 이건가? 뭐? 이거? 아. 아, 깜짝. 아, 진짜 미쳤. 뭐야? 와. 장, 장난 아니?
이렇게 담배가 해롭습니다.
저 담배 안 좋아해요. 왜?
실리 태어난다고 죽대니 때리는 게 어이없네 크크크.
할 얘기, 할 얘기가 없어. 조명 전원 공급 장치가 일정 기간 동안 서비스가 되지 않는 경우. What? What? 아, 왜 자동으로 열려? 나, 아, 왜 그래? 진짜 왜 그래? <laughs> 아, 진짜 환장하겠네. 왜 불을 왜, 왜 끄는 거야? 왜? 어? 왜 끄는 거야? 왜? 왜? 왜 끄는데?
아, 용사여, 이것은 자동문이란 것이다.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주지.
왜?
리코야, 사장님이 뒤에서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해.
안 쳐다봐.
그럼 힘이 날 거야.
괜찮겠지? 안 되는데?